안녕하세요. 젊줌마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원피스 두 벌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하나는 폴로 피케이 카라 원피스 대 또 하나는 피케이 라코스테 피케이 카라 원피스 비교를 해볼게요. 음, 제가 작년에 폴로 원피스를 어, 사서 입고 다녔었는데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작년 폴로 원피스를 입으면서 원피스 매력에 빠졌어요. <laughs> 어, 이 폴로 원피스 같은 경우는 되게 가볍고 편하게 입기 좋은 원피스긴 한데 어, 이 폴로 원피스를 입으면서 원피스의 편안함을 알게 된 것 같아요. 뭐 위아래 두 개를 입지 않아도 되고 뭐 바지에 뭐 허리 조임이나 뭐 이제 이런 거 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알게 돼서 그때부터 이제 원피스를 자주 입기 시작했어요. 어, 근데 제가 이제 작년에 폴로 원피스를 많이 입다 보니까 또 여름에 입다 보니까 여름에는 이제 한 번 입으면은 보통 세탁을 하잖아요. 그래서 한 번 입고 빨고 이제 이런 거를 자주 했더니 조금 많이 후줄근해졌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자주 입었다는 얘기기도 한데, 그래서 이제 올해는 라코스테 원피스를 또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올해는 라코 원피스를 입으면서 이제 폴로랑 라코랑 비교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아, 그리고 제가 작년에 폴로 원피스를 인터넷으로 조금 저렴하게 샀었거든요. 근데 후기를 찾아보니까 인터넷으로 산 원피스는 좀 빨리 후줄근해진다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아울렛에 가서 라코 원피스는 구입을 했어요. 음, 여름이 이제 시작되고 나서 아울렛을 가니까 저는 조금 어두운 색상 원피스를 원했었는데 다 이제 뭐 하얀색, 뭐 주황색, 뭐 이런 색으로 되게 밝은 색, 색상만 있고 어두운 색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몇 군데 갔다가 제가 칠월 말쯤에 또 갔어요. 아울렛에 갔는데 그때 가을 신상이 나왔다고 해서 봤더니 뭐 검정색, 와인색, 남색 뭐 이런 반팔 원피스 어두운 색깔이 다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 보통 이제 가을 신상이라고 생각하면 뭐 긴팔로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요새는 많이 달라진 건지 조금 색깔이 이제 톤 다운된 그런 색깔이 있었고 이제 소매는 다 반팔로 돼 있는 원피스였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사이즈도 다 있고 해서 입어봤거든요. 근데 저는 조금 딱 맞게 입는 걸 좋아해서 어, 라코스테 원피스는 검정색 삼십사 사이즈로 구입을 했어요. 어, 폴로는 엑스에스 사이즈였고 라코스테는 삼십사 사이즈로 제가 어, 구입을 했어요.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원피스를 입어보다 보니까 조금 딱 맞게 입고 하다 보니까 음, 원피스 입을 때는 조금 노라인 속옷이나 그런 기능성 속옷을 입으시면 그 속옷 사이로 빠져나오는 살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감출 수가 있고 잡아주기 때문에 그런 기능성 노라인 속옷을 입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음, 자, 제가 이제 옷을 보면서 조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자, 우선 비교샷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폴로는 통짜죠. 라인이 없는데 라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라인이 살짝 잡혀 있어요. 어, 제가 방금 치수를 재봤는데 총장을 재봤는데 어, 폴로 같은 경우는 뭐 팔십삼, 사, 오, 팔십삼, 사, 오, 어, 라코도 한 팔십이, 삼 정도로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아니, 기장을 어떻게 재야 되지? 어쨌든 자, 보시면 폴로는 어, 엑스스몰 사이즈고요. 라코 같은 경우는 삼십사 사이즈예요. 삼십사 사이즈. 폴로는 엑스스몰 스타일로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저렇게 목 뒤부터 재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게 재면 한 팔십칠? 그렇게 나오고요. 라코 같은 경우는 보시면 한 팔십팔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앞기장을 또 재야 되는 건가? 넥라인부터 해서 앞기장을 재보면 음, 칠십칠? 그 정도 되고, 폴로 같은 경우는 음, 대략적으로 칠십칠, 팔 비슷하네요. 기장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폴로의 허리 사이즈 한번 볼게요. 자, 사십, 사십 정도 되고요. 자, 라코의 허리 둘레는 보시면 삼십육 점 오? 음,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